좀 있으면 최순실이 나오잖아.
네, 맞아요.
박근혜 대통령이 왜 망가졌어?
네.
최순실 때문에 망가진 거 아니야?
네네네.
어? 이 양반이 왜 망가졌어? 똑같은 사주야.
어, 최순실이랑.
명씨 때문에 망가지고, 응?
네.
한씨 때문에 망가지고, 윤씨 때문에 망가지고, 다 망가진 거 아니야. 근데 모르겠다.
음,
지금 뭐 계략의 조작들을 하고 있는데,
네.
아휴, 관재가 있어야 될 사주지만 관재가 있지만서도 자꾸 피해가려고 빠져나가려고 지금 하는 건데,
네.
모르겠다. 자살 안 하면 다행이고,
음,
육영수 여사 죽듯이 똑같이 죽, 죽을 것 같고, 아니면 자살이야.
어, 피살 아님 자살이다.
음, 피살은 안 당하지. 우리나라 어떤 나라인데 육영수 여사 그렇게 하면 되시고 또 피살했니?
음, 음,
지금 모든 양반들 보면은 다들 곱게 안 늙잖아.
네.
꼭대기의 와이프들은 추접하게 늙어가고 있잖아.
네. 네.
방송 나올 때는 메이크업에 막 염색에 난리 났잖아.
네.